자가 금방 데려가 버려요. 그리고 여러분 부모 형제들이 끌고 가버립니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아침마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죄악을 행한 자는 여호와 성에 다 끊어지리라. 불을 행한 자는 예수 안에서는 다 끊어져요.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망, 망하는 일밖에 없어요. 예수 안, 밖에서는. 예수 안에 있어서 의를 행하셔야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이 악을 행하는 자 망하는 것밖에 없어요. 여러분 예수 믿는다. 여러분 정말 참 목자 속에서 참교회 안에서 예수님 참 생명 말씀 안에서 보호를 받고 있는지를 잘 분별하셔서 예수 아니고서는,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망하는 일밖에 없다는 거. 망하는 거. 여러분 아무리 주여 주여 한다 해도 다 천국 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그래서 주님은 충성된 자, 정직한 자, 진실한 자, 이런 자를 찾아서 나를 섬기게 하리라.
아멘.
그래서 내가 예수 믿어요, 섬겨요? 아니요, 못 섬겨요. 하늘에 상달되지 않아요. 거짓 영 가지고 거짓 것 가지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절대로 하늘에 상달되지 않습니다. 어떤 십일조요 건축의무료 감사의무료 봉사 헌신 상달되지 않아요. 내 안에는 거짓 영이 주관하고 있고 거짓 목자가 주관하고 있고 거짓 짐승들이 귀신들이 주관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아무것도 상달되지 않습니다. 어느 것도. 그래서 주님은 다 던져버리셔요. 다, 다 던져요. 왜요 아버지? 그 마음이 오지 않았다. 마음이, 그 혼이 오지 않았다고. 혼이 없다고요. 혼이 무슨 혼이에요? 거기에 귀신, 짐승, 옛용, 뱀, 독사 없다고요. 그 마음이 오지 않았다. 여러분 혼이 오지 않았다고요. 여러분 혼이 예물 드리고 혼이 봉사하시고 혼이 행하셔야 되는데 혼이 없다고요. 무슨 혼이에요? 뱀 밖이자 뱀 소굴이잖아요. 뱀 소굴. 귀신 소굴이잖아요. 그럼 여러분 마음 혼은 어디에 있어요? 여러분 혼이 돌아오셔서 음부에서 끌어나와서 여러분 혼이 예물 드리고 혼이 예수를 믿으셔야지. 그러면서 하나하나 믿음으로 자라면서 충성된 자, 충성된 자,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 집에 행한 자들은 충성된 자, 또는 완전한 자, 길에 있는 자, 이런 자를 내가 찾고 있다. 이런 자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나를 수종들 것이니라. 완전한 자, 완전한 이란 예수님 생명 안에 들어와 있는 자, 이런 자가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것이지, 이와같이 불의한 것들, 비루한 자들, 패역한 자들, 어느 것도 여러분 봉사 헌신을 한다 해도 그 자리가 어떠한 자리인지, 여기는 정말 과연 그 주의 종 속에서 가라지를 먹고 있는지 알곡을 먹고 있는지를 잘 분별하셔서 그분이 한 교회 집에, 집에 올 때까지, 서울에 올, 도착이 될 때까지 대화하고 왔습니다.
아멘.
그는 기업이 없고 입만 가라지만 무성해서 그 무성한 가라지를 그것도 자기 땅이라고 거기 앞에 서서 지키고 있는 거예요.
거기 왜 그 교회 다니니까. 거기에 주의 종의 말씀을 듣고 있으니까. 자기 땅이라고. 땅이 없어요. 그냥 논두렁 밭두렁 논두렁 밭두렁 그냥 다른 사람들은 뭐 논밭 따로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그 밑에 옆에 있는 땅들은 제가 길거리에 가는 땅들은 누구 땅인지 모르잖아요. 그냥 지나가면 따, 따먹는. 따먹어도 거기는 생명의 주님이 주시는 가라지에서 나온 열매지 주님이 주시는 알곡의 열매는 아니에요. 되는 것 같지만 되는 것 같지만 되는 것 같지만 언젠가는 왕창 한 번에 망한다는 거. 왜? 구더기니까. 마귀는 끝까지 나를 축복하지 않아요. 나를 끝까지 나를 이만큼 높여주고 그게 돈인 것처럼 그게 재산인 것처럼 내가 부자인 것처럼 해놨다가 어느 순간에 이건 썩어서 쾅 떨어져요. 알지 못하면. 그래서 그는 가라지를 먹고 있다고. 교회는 프로그램이요 뭐요 사역자들이 많고 자기들도 사역을 많이 하고 있지만 결국은 가라지라는 것을 전해 주어라. 여러분 잘 분별하셔서 내 믿음이 과연 나는 알곡에서 충성된 자로서 완전한 자로서 주님 안에서 봉사하고 있는지 예수를 믿는 자인지를 여러분 환경 자신의 환경 보지 마시고 나는 풍요로워요 하지 마 보고 그거 보지 마시고 내 교회는 커요. 우리 교회는 사역자들도 많아요. 프로그램도 많아요. 이거 보지 마시고 나 자신을 보셔서 내가 나 자신의 내가 어디에서 지금 알곡을 먹고 있는 생명의 말씀의 생수를 알곡을 뿌려주고 있는가 내 안에. 이런 주의 종들이에요. 주의 종들을. 그 말씀과 가라지는 주의 종이에요. 주의 종. 그래서 그 사람 땅에 제가 길이 다 막혀 있으니까 아, 이 사람은 뭐 자기는 봉사 헌신한다 해도 길이 다 막혔네. 어디 가서 어딜 뭐 어딜 다닌다 해도 못, 못 가요. 그 교회 안에만 있지. 그 목자 안에만 있지. 자기는 많은 일을 한다 하지만 못 간다고 길이 다 막혀가지고 그 안에만 있지. 자기네들은 많이 어, 주의를 한다고 하지만 다 막혔어요. 그럼 막혔으면 저는 권사니까 아무데나 저는 가요. 아무데나. 길이 막혔어도 다른 데로 가요. 산 넘어갔어요. 산 넘어갔더니 그 뚝에, 뚝에 있는 거 밑에 있는 거예요. 그 나를 보더니 주의 종, 주의 종이 둘인데 둘인 거 두 명, 누구 두 명이 인도를 받고 있나 보다. 두 목자를 통해서 인도, 말씀을 먹고 있나 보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한테 인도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제 꼴, 전하는 말씀만 먹어라. 이게 말씀이 이게. 근데 여기는 두 종이 있는 거야. 두 종이. 누굴 두 목자를 인도를 받고 있나 보다. 저를 보더니 새까만 옷 입고 그 옆에 서 있고 새까만 옷 입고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얼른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아, 두 주의 종을 예, 말씀을 먹고 있나 보다. 혹시 목사님 두 사람 말씀을 듣고 있지 않나요? 제가 성도님 주의 종이 둘이 두 사람의 말씀을 듣고 먹고 있지 않나요? 예, 아무 말도 안 해. 그런 모양이지. 말을 안 해.
누군가는, 누군가는 두 사람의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말인데 듣고 있나요? 근데 옷을 새까맣게 옷 입었는데 누군지 이제 정하고 생각하는 건 이제 본인이죠. 본인. 본인이죠. 이런 영적인 상태가 있다는 것을 잘 분별하셔서 그냥 나 부자 되고 내 집이 크고 우리 교회가 크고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지금 영적인 상태로 알곡을 먹고 있는가. 알곡, 알곡. 환경 보지 마시고. 내 환경도 지금 내가 잡초가 무성한데 뭐 그 집이 좋은들 뭔 소용이 있어. 육신의 풍요로움 보지 마세요. 육신적인 풍요로움. 나 부자 된 거, 돈 많은 거 부자 된 거 보지 마세요. 그 다음에 언젠가는 부자인 것 같지만 언젠가는 망할 것이니까. 쭉정이 속에 있잖아요. 가라지 속에서 열매 맺고 있잖아요. 가라지 속에서. 열매는 있어요. 근데 가라지가 더 크고. 근데 그 가라지는 어디서, 어디, 어디 땅? 가라지 땅에서 열매 맺고 있잖아요. 그럼 그 속에 알맹이는 구더기예요. 언젠가는 망해요. 그런 나의 부유함을, 자신의 부유함을 보지 마시고, 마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고 하지 마시고 내가 과연 어떤 양식을 먹고 있는가, 알곡인가 가라지인가. 그래서 이런 자들을 하나님의 충성된 자, 완전한 자, 하나님의 생명 안에 있는 자, 이런 자들이 나를 수종할 것이니라.
아멘.
이런 자들을 섬기는 것이지. 이런 가라지는 마귀를 섬기는 거예요. 마귀. 여러분이 아무리 부자고 아무리 돈이 많고 여러분 교회가 크고 프로그램이 많다 해도 사역자들이 많다 해도 과연 거기에 저, 전하는 주의 종이 알곡이라도 쭉정이라면 결국은 육만, 육만 바라보고 예수 믿는 거예요. 육만. 육의 환경만 보고 자기 부자 된 거, 교회가 큰 거, 이것만 보고 사역자들이 많은 거, 프로그램이 많은 거. 절대로 우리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예수님 생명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생명 안에서 프로, 프로그램 같은 것은 세상 사람들도 하지 않나요? 그래서 잘 분별하셔서 예수 믿는 자가 되시고, 내가 먼저 살아야 돼. 내가 먼저 살되, 첫째는 내가, 내가 뭐, 내가 예수 믿어서 나 혼자 열심히 믿으면 돼요?
아멘.
아니에요. 절대로 아닙니다. 주의 종입니다. 주의 종.
아멘.
여러분, 교회가 주의 종이 있어야 되고, 교회가 있어야 되고, 그 주의 종이 받은 거 하나님께 받아서 그 생수를 여러분 알고 여러분 뿌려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교회 집에서도 나 교회 안 가도 다 인터넷 보고 뭐 보고 나 혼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한 번도 떠난 적이 없어요. 이런 사람이 계시는데 천만에 그 인터넷에서 듣는 그 유명한 목사님들 또 여기 마음에 드는, 아, 저 말씀이 좋아하고 듣고 있는 그 말씀이 알곡이냐고요. 알곡. 알곡이 그, 그 문제가 아니라 그 안에 등록을 하셔야 돼요. 등록. 그럼 그 교회 가서 등록을 하셔야 돼요. 그냥 나 혼자 여기서 믿고 집에서 믿고 나 열심히 믿으면 돼. 나 하나님 떠난 적이 없어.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아니에요. 이거 가만히 보니까 지식인들이 그 지식인들이. 많이 배웠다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교회는 썩었어. 주의 종들 다 썩었어. 그냥 좋은 내가 골라서 내가 골라서 인터넷으로 유명한 목사님들 말씀 좋은 말씀들 받고 아 저 말씀 좋네 이렇게 골라가면서 이렇게 보고 계시는데 천만에 천만에 그 교회에 등록을 하셔서 그 교회에 있어야 돼. 그 말씀이 맞으면 그 교회 가서 들어가셔서 등록을 하셔서 인도를 받으셔야 돼요. 그냥 들어서는 안 돼요. 헛거에 꼭 등록을 하셔야 돼요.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모르겠지만 꼭 등록을 하셔야 돼요. 잘 분별해서 여러분 이 말씀같이 충성된 자를 찾고 계시고 완전한 길에 있는 자를 찾고 계셔서 그들을 통해 나를 섬기게 하리라 하시니 내가 완전한 자여 충성된 자가 되시기를, 하나님 앞에 드러나는 자가 되시기를, 이런 거짓 것들을 제거하지 않고서는 드러날 수가 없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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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도 날마다 예배드리는 것은 우리 시온교회 도고선교로 이것을 제거해주는 곳이 청소, 청소, 죽여주는 곳이 죽여 죄를 사해주는 곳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잘 분별하셔서 고침받고 여호와를 섬기는 자가 되시기를, 섬, 충성된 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